숫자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. 누적 주문액 2370억. 홈앤쇼핑이 센스맘 판매 1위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마침내 8년의 연구 끝에 내놓게 되었습니다. 내 몸에 딱 맞는 매트리스 센스맘 투사이드. 투사이드 매트리스. 양면 사용이 가능합니다.
이게 내가 새로 장만한 거잖아.
아, 엄청 푹신하다.
엄청 푹신해.
엄청 포근하고.
그래.
야, 이거 왜 이렇게 푹신해? 그치, 이거 완전 푹신하지. 대박.
당신 탄탄한 데서 자고 싶다며? 이게 양면이라 한쪽은 탄탄하고 한쪽은 푹신하대.
아, 왜 안 하던 행동을 하고 그래?
그렇게 우리는 다시 또 달성하였습니다. 누적 주문량 210만 개 돌파. 2020 서울 어워드 우수상품 센스맘 투사이드. 2020 한국 브랜드 만족지수 1위. 신체별로 몸의 균형이 달라서 꼭 9개의 다른 존을 만들어야 했습니다. 이제 새로운 센스맘으로 다가가려 합니다. 소프트한 면을 좋아하세요? 하드한 면을 좋아하세요? 내 몸에 맞게 이젠 골라 누우세요. 투사이드 매트리스.